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요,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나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해 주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 띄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여러분, 짧은 시간이지만은 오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신실한 자가 되어달라. 그리고 신실한 열매를 맺어달라. 그래서 신실한 열매를 맺으려고 했더니, 아, 이 열매의 뿌리는 구원이구나, 주님의 은혜구나, 하나님 경외하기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은 여러분 찬양할 수밖에 없고 신실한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모든 사람은 안 된다고 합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막 얘기하는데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막 희망되고 소망이 되니까 살만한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답을 얻었는데, 우리 한 짧은 시간이지만 뜨겁게 한번 굵직하게 크게 한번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찾아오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의 고갈의 시대가 왔습니다. 아모스 시대는 하나님 아버지요, 다른 게 없는 게 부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강단의 말씀이 없어집니다. 계속해서 말씀 대신에 다른 것을 완쾌하는데 금요 심야 기도회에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 기근의 시대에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은 생명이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로고스로 찾아오셨습니다. 말씀을 들었사오니 오늘 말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대한 답을 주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먼저 우리는 구원의 열매인 선한 일을 위해서, 선한 일을 위해서, 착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착한 일의 열매는 구원입니다. 구원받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의 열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 교우들이 어쩌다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여호와의 은혜, 아버지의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았사오니 이제 우리는 신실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종들, 사람들, 남편, 아내 항상 거칠고 거스리는 자가 아니고 순종의 모습으로, 항상 예하는 모습으로, 순종의 모습으로 우리가 됩니다. 참된 신실성을 가지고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신실한 자의 삶을 살면은, 우리가 신실한 말을 하고 신실한 삶을 살면은 구주 하나님이 영광을 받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사람의 문제, 경제 문제, 돈의 문제, 질병의 문제, 우리 마음의 스트레스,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호와여, 이 밤에 우리에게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배웠사오니 이렇게 말씀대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은혜 중에 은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데 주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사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나타남을 기다리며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신중함으로 살아라, 의로움을 갖고 살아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라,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상 정욕을 다 버리고 주여 세상의 정욕, 우리의 조그만 자존심들, 우리 인간의 욕심들 조금만 내려놓으면 상처받지 않습니다. 조금만 내려놓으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실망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의와 내 자랑과 내 욕심, 내 마음대로 안 되었던 것들 때문에 넘어질 때가 많았는데 주여 내려놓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성경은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살아라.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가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는 이렇게 살 때 어떤 상황에도 가난하다고요, 못 배웠다고요, 우리가 집이 적다고요, 업신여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존중받도록 우리 삶을 바꾸는 말씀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신실한 종답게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나타나심을 바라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신실한 말을 하고 신실한 자의 행동을 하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업신여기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게 합니다. 우리 물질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육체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주님이 해결해 줍니다. 여호와가 주권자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닫으면 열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심야 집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님들, 닫힌 것들이 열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닫힌 것들을 열어 주시옵소서. 막힌 담들을 허물어 주시옵소서. 회복의 역사, 회복의 역사, 하나님이 주시는 이 역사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선한 자의 삶을 살기만 하면은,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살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예비한 자를 찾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일을 주님 찾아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오늘 심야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런 은혜가 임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의 생명력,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왔사오니 말씀이 날 이끌 때 순종하기만 하면은 말씀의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 변함없이 힘들어도 어려워도 교회를 사랑하는 것, 교회 선한 일을 봉사하는 것, 직분을 감당하는 것 변함없이 항상 이 자리에 예배하고 항상 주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자리에 충성을 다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복음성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오 신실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찬양이 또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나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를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약속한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하나님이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데 중요한 건 말씀을 통해서 아멘 하면 하나님이 오, 네가 오늘 내가 주는 말에 약속에 반응을 했구나 하고 하나님이 약속을 성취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찬양 부르면서 우리 마무리 기도 한번 뜨겁게 합시다. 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하나 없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약속하네. 오 신실하신, 오른손을 들고요 약속합니다. 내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 주님의 손을 붙잡으세요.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2절 한 번 더요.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다시 한번 하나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신실, 오신실 하신 주, 오신실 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약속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박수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가슴에 다 손을 한번 이렇게 포개십시오. 제가 여러분 한두 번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은 완전 신실하신 하나님, 여러분 절대 죄를 져도 여러분이 쓰러져도 내가 잘못했겠구나 버리지 않는 그 하나님의 신실성을 믿는 자가 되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한 번 얘기했잖아요. 김덕신 목사님 우리 교회 집회 오셨잖아요. 여러분 저 아랫역에 집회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한창 막 부흥일을 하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 그 은혜 받는 권사님의 자녀가 변기통에 빠져 죽었어요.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그런데요, 그 장례를 잘 치르고요, 마지막 날 저녁 예배 그 권사님이 나오셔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목사님을 통해서 은혜 받은 것보다도 그 밤에 통곡하면서 저게 가능할까? 부흥 집회 왔다 은혜 받는 가운데 교회 여러분 그 재래식 변기통에 아이가 빠져 죽었는데 그게 가능할까? 그때 그분이 하는 얘기는, 오 신실하신 하나님, 내가 고통이 와도 내가 변할 수 없는 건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이 한 번도 자기를 실망시킨 적 없으신 그 하나님이 이런 고통을 줬지만 나도 신실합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간증의 주역이 됐듯이 여러분 힘들게 하는 거 아무것도 안 해요. 물질, 경제 문제, 사람의 말 한마디, 동기간 문제, 지금 얽히고 설킨 거 아무것도 안 해요. 거기서 몸부림치다가 기도할 정신이 없었어. 기도할 정, 예배, 십일조 할 정 없었어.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내가 일할 테니까 너 교회 와라, 너 예배하라, 나 관계 회복하라, 너 경유야. 뿌리가 좀 튼튼해야 돼. 전도 열매 네가 책임질 게 아니야. 그러면 저절로 된다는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한번 성령 이끄는 이런 기도가 있을 거예요. 마무리 기도 한번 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 번도 하나님 변해가지 아니하고 약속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그런데 변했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하나님 믿음이 변했습니다. 환경에 따라 절망할 때 있었고 예배를 잃어버리고 십일조 잃어버리고 감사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할 때 많았어요. 그러나 오늘 밤에 돌아왔어요. 우리가 신실한 종이 되기만 하면은, 신실한 자 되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역사하시는데 우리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목사나 우리 교회를 향하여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이 지금 고난이 있고 아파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은, 우리가 신실하기만 하면은, 신실한 예배, 신실한 신앙생활, 신실한 언어생활, 헌금을 해도 십일조 해도 내 맘대로 아니고 신실한 성경대로 돌아오기만 하면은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 믿음이 완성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실한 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장로님들, 우리 사역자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님 은혜 받으러 우리 성도님들 장중에 잡아주시옵소서. 우리를 안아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위해서, 주님의 나타나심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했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렇게 살게 도와주세요. 아무렇게나 살면 안 됩니다. 내 맘대로 살면 안 됩니다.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섬기는 우리 교우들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 우연히 온 게 아닙니다. 어쩌다 온 게 아닙니다. 이 밤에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 기도의 불, 말씀에 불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 맘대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산다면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삶의 가운데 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써주세요. 오늘 밤에 나온 우리 귀한 물 써주시옵소서. 우리의 고쳐 써주시옵소서. 아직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와 사명, 신실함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바로 이제 알았사오니 이제는 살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바른 목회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우들이 성장보다도 하나님 많이 모이고 숫자적 성장보다도 정말 성경대로 신앙생활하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세상은 악하고 세상은 이러지만은 주여 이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믿사오니 은혜 중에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은혜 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예배가 살고 기도가 살고 찬양에 살고 우리가 신실한 열매에 충실히 맺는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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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온 모든 세월 한 번만 더 합시다. 가슴에 다 손을 얹고 여러분이요, 이제까지 여러분 앞에 하나님이 신실했듯이 이제부터 내가 신실한 자의 삶을 살면은 하나님 역사할 거예요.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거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거 전혀 없네. 하나님 한 번도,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이후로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다시 가슴에 다시 손을 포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어쩌다 우연이 아닙니다. 다 슬픔과 아픔과 여전히 문제를 가지고 왔지만은 하나님의 방법은 말씀대로 살아달라. 어떻게 구원을 은혜로 받았으니 은혜 받은 구원받은 자들의 삶에 이유가 있다면 신실한 삶입니다. 신실은 정직한 겁니다. 변하지 않는 겁니다. 성경대로 믿음대로 사는 겁니다. 예배, 십일조, 감사, 봉사, 전도, 말하는 모든 거에 신실함을 다뤄서 성경대로 했더니 하나님의 상상 그 이상의 복이 내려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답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유선희 권사님, 이종현 아들, 또 홍사영 장로님, 우리 강희자 권사님, 양성원 장로님 1,000번째, 김복순 권사님 감사 예물, 유영미 집사님, 김혜일 성도님 11조 예물, 최혜경 사모 1,000번째, 오영복 목사 1,000번째, 오한결 어린이 예물, 오은결 어린이 예물, 오은율 어린이 예물, 정노희 어린이 예물, 김승무 권사님 1,000번째 기도 예물, 그리고 또 강대순 권사님의 1,000 릴레이 기도, 강영영 집사님의 1,000 릴레이 기도, 신동석 씨, 하나님, 지난 18일 날 하늘나라 부름을 받은 우리 신동석 우리 귀한 성도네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또 한 명의 이 구원을 이루게 한 것도 감사한데 이 예물과 더불어 우리 모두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돌아가는 발걸음 편하게 하시고 오늘 밤도 편한 잠을 주무시고 내일 토요일 주일을 잘 준비하여 영광스러운 주일 예배 드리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